마루찬과 함께 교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그러다 교실에 있는 아스카와 레이를 발견했다. 츠바이? 응, 어디 있는지 알아? 모르겠는데? 같이 훈련하기로 약속한 시간을 제외하고는 서로 어디서 뭐라든 상관하지 않고 있으니까. 그렇구나. 레이라, 레이는 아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간다고 했었는지 들은 것이 없나요? 뭐야, 서프라이즈야 뭐야? 모르겠어. 그럼 마지막으로 만난 건 언제죠? 어제 저녁에 연습할 때. 끝나고 기숙사에 돌아갔을 때. 봤어. 음, 나도 그래. 어제 저녁 연습할 때 본 게 마지막이야. 그렇군요. 왜 그래? 걔들한테 무슨 일이라도 있어? 아인, 츠바이, 라이가 모두 사라졌다고 합니다. 사라졌다고? 예, 기숙사 방에도 없고 출석도 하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아침에 안 보이길래 우리랑은 다른 스케줄이 있나 했더니 아니었나 보네? 일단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츠바이와 아인에게 연락이 온다면 저에게 꼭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어. 그래. 라이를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냐고? 음, 어제 저녁에 같이 연습하고 기숙사에 돌아간 게 마지막일걸? 마리도 그렇구나. 왜 무슨 일 있어? 라이가 사라졌대. 혼자서? 아인 츠바이도 함께입니다. 그랬구나. 사라졌더라. 음, 근데 며칠 전부터 좀 이상하긴 했어. 이상했다고? 그 벙커버스터 부수는 작전에서 돌아온 후부터. 뭐랄까? 음, 뭔가 좀 겁에 질린 것 같았, 같았달까? 겁에 질렸다고요? 응. 정확히 뭐에 겁을 먹은 건진 모르겠는데 지상에 다녀온 이후로 계속 무언가를 무서워하고 있었어. 마리아 헤어진 후 학교 내에서 라이가 숨어있을 만한 곳을 샅샅이 지-, 찾아보았지만 이곳에도 없군요. 미사토 쪽은 어때? 기숙사에도 아무리 찾아도 없다고 합니다. 대체, 어, 대체 도대체 어디로 간 거지? 아이들이 자주 갈 만한 학교 앞 카페나 광주 시내 쪽을 좀 더 찾아봐야겠습니다. 그래, 가보자. 하지만 라이가 자주 가는 학교 앞 카페도, 아인이 자주 가는 영화관이나 광주 시내 거리에도, 츠바이가 자주 가는 도서관에도 아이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아이들이 갈 만한 곳들은 다 가봤는데도 없군요. 그러게. 이제 남은 건 전초기지 정도일까요? 전초기지 쪽은 라피에게 확인해달라고 했으니 곧 연락이 올 거야. 예. 왔다, 연락. 왔다. 눌러볼까요? 지휘관, 어때? 전초기지에 있었어? 아니요. 아무래도 전초기지에도 올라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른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엘리베이터 사용 기록에도 없다고 하네. 전초기지에 계신 분들께서도 물어봤는데 못 봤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올라오지 않은 것 같아요. 확인해줘서 고마워. 혹시라도 목격 제보가 있다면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응, 부탁할게. 음, 전초기지에도 없다는 것 같아. 그렇군요. 하기야, 아이들도 전초기지로 가면 바로 지휘관님께 연락이 갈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는 건 아직 방주에 있다는 건데? 지상에서 작전을, 작전을 하고 내려온 후 겁에 질렸던 라이가 갈 만한 곳이 어디일까요? 전초기지도 아니고 학교도 아닌 예전에 갔던 지상 그게 말, 그게 아니고? 거기 또 무섭나? 쉽게 들키지 않을 방주 어딘가. 쉽게 들키지 않을? 어딘지 알겠어? 예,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예, 지상으로 향하는 엘리베이터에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과 같은 비상시의 상황에 별다른 작전 지시 없이 지상 엘리, 엘리베이터에는 아무도 가려고 하지 않을 테니까요. 가보자.